진짜 속마음은 따로 있다는 거. 그걸 남자에게는 표현하지 않지. 즐거움엔 끝이 없다. 사실 남녀를 떠나서 이 사람 참 매력적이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굉장히 다양한데 그 중에 하나는 퇴근 후에 운동하는 사람. 진짜 매력있죠. 서로 카톡을 주고받다가 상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저는 치킨 시켰는데 퇴근은 잘 하셨어요? 라는 질문에 이 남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. 네, 퇴근 잘 했어요. 운동 좀 하고 들어가려고요. 끝나고 전화할게요. 이러고 훅 가는 남자 너무 매력있지. 그 전화 정말 백 번, 천 번 더 기다릴 수 있다고. 오히려 계속 카톡하고 뭐 저는 집에서 쉬고 있어요 라고, 물론 퇴근 후에 쉬는 건 맞지만 계속 쉬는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운동을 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매력적인 건 사실이니까. 반대로 생각을 해보더라도 여자가 퇴근 이후에 항상 친구들 만나고 그냥 쉬고 있는 것보다 저 요가하고 올게요, 필라테스, 헬스 좀 하고 올게요 라고 하는 게 훨씬 더 매력적이잖아. 아니면 홈트라도 하면 좋잖아. 사실 우리가 서로 호감을 가지고 서로 알아가는 단계일 때 이걸 꼭 합니다. 이 사람과 사귀면 어떨까? 그때 그려지는 그림이 좋을수록, 기대감이 높아질수록 이 사람과 연애하고 싶다는 생각이 커지니까. 진짜 그 앞에서는 물론 자기관리, 뭐 성실함 이런 걸 이야기하겠지만 진짜 속마음은 따로 있다는 거. 그걸 남자에게는 표현하지 않지. 첫 번째는 그러면 이 사람은 술을 잘 마시지 않을 확률이 높을 것이다. 마시면 운동한 게 말짱 도루묵이 된다는 거. 열심히 일하고 급여를 못 받는 것과 같습니다. 그래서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 대신 프로틴 쉐이크 마시지. 그래서 걱정이 안 돼. 연인 사이에서는 술이 굉장히 좋은 역할도 하지만 또 이게 굉장히 민감하게 작용을 해서 서로가 싸움이 일어날 수가 있다는 거. 그래서 애초에 술을 마시지 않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. 그리고 퇴근하고 어디에서 뭘 하고 있을지 크게 걱정이 안 된다는 거. 어차피 퇴근하고 다음날 또 일과를 하려면 크게 그렇게 시간이 많지가 않잖아요. 근데 뭐 운동 좀 하고 씻고 하다 보면 시간 다 가거든. 설사 연락이 안 된다 하더라도 그거는 뭐 운동하는 시간이 좀 더 늘어났을 확률이 높다는 거. 헬스장 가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막상 가면 또 쭉 하게 되니까. 아, 지금쯤 내 남친 열심히 덤벨 들고 있겠구나라고 안심한다는 거지. 그래서 자기 관리를 잘한다는 거. 건강한 몸, 건강이 진짜 최고잖아요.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든 뭐 운동을 하기 위해서 건강을 찾는 거든 어쨌든 건강하다는 거. 어디 다치면 운동 못 가니까. 그리고 다들 아시는 거. 그리고 제일 중요한 몸이 좋다는 거. 이거는 정말 그런 것 같아요. 물론 뭐 엄청 왕자 뚜렷하고 여자들은 뭐 십일자 복근 딱 입고 있으면 좋긴 좋겠죠. 근데 그거는 진짜 수분을 쫙 뺀 몸이고, 그런 거 말고 내가 기본적으로 잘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한 몸과 아예 하지 않는, 나는 뭐 숨쉬기만 한다, 그런 몸은 분명히 옷태가 다릅니다. 가을 겨울이야 옷을 좀 꽁꽁 싸매면 되지만 봄 여름은 다 보이잖아. 그런 매력이 내가 뭐 한 번씩 툭툭 던지는 게 아니라 옷을 뚫고 매력이 나오기 때문에 계속 매력을 어필한다는 거. 티비엔 슬로건이 그거잖아요. 즐거움엔 끝이 없다. 티비엔. 그리고 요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운동에 관심을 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안 하는 분들도 잠깐은 해보셨을 거예요. 운동이 특히 퇴근 후에 이걸 뭔가를 한다? 근데 그게 운동이다? 뭐 결과물이 어떻든 그냥 진짜 매력 있어. 아니요, 운동을 하면 할수록 남사친만 느는 것 같아요 라고 하지 마시고 이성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운동을 해라 뭐 그런 말은 아닙니다. 내가 나를 위해서 운동을 열심히 하고 남사친이든 여사친이든 다양한 관계를 유지를 하시면서 운동은 분명히 매력적인 요소니까 꼭 잘 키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무리하지 말고 인바디보다는 눈바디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우린 오늘보다 내일 더 뜨겁게 사랑할 겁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은 좋은 사람이니까. 진짜. 이렇게 콕콕콕콕 눌러보면 몰랑몰랑하고 몰캉 몰캉, 나 왜 이렇게 <laughs> 나 왜 이렇게 몰캉몰캉하지?
I look at people and I wonder all day, who are you and you are not the one in your way. And then I think about myself and I stayed. I'm a pretty boy.